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시노펙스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우리 시노펙스 제가 또 영상 찍어드리고 나서 지금 12% 정도 수익권 나와주고 있고요. 현재 우리 시노펙스가 혈액투석류 필터 식약처 식품워커가 획득에 이어서 이 이동형 인공신장기와 혈액투석 정수기도 개발을 했죠. 우리나라 만성 신장병 환자가 세계에서 발병률이 세 번째로 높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국내 혈액투석 시장은 제품 전량을 수입에 의존했잖아요. 현재 제품 선택지가 적고 외부 요인에 따른 공급 불안까지도 잠재어 있는 상태죠. 그걸 우리 신노팩스가 자체 필터 분리막 기술을 활용해서 처음으로 국산 혈액투석 장비를 개발을 했죠. 개인 쪽으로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회사이기도 하고요. 지난해 8월부터 서울대병원에서 전 임상시험을 진행을 하고 있고 올해 하반기 식약 처 품목허가 등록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제가 저번에 다섯 개 상급 종합병원에서 진행되는 임상 결과가 나오면 사업에도 가속도가 붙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앞으로 주가는 기대감에 더 우상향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본격적인 차트 설명하기 전에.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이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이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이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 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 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5월 윤정이 팀 가족방 5월 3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이 ls 마린솔루션이 현재 한달 만에 81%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이며 아직도 홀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정확히 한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는데요. 이제 6월달 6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우리 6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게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120% 정도 나아진 상태고 현재 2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214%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현재 1차 파동 이후에 그렇다 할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족 조정을 끝내는 이. 시세 출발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는 거죠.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800% 이상의 수익률을 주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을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년 기다리지 말고 줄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거의 90% 차질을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니고요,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합니다. 시총 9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 이고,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엔비디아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엔 소문이 파다한 종목인데요. 현재 3천억 원대 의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SK하이닉스와 기술 협약 체결까지 완료된 상태예요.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 투자 사모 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애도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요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이 폭등 직전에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요. 우리 가족분들 제발 다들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0 1 0 8 1 8 9 7 2 2 5번으로복 폭... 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종목을 오픈을 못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것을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세력들이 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제가. 이날 우리 신오펙스 차트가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평선들이 지속적으로 수렴하면서 모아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의미있게 보셔야 할게이 쉬어가고 있는 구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외인과 기관 금투 그리고 연기금 그리고 사모펀드 기타법인까지 물량을 싹쓸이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주가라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해도요. 이 세력이 끌어주지 않으면 주가는 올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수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시노팩스 천천히 조금씩 우상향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 이후에 지금 수익권 나와지고 있죠. 차트 모양이 월봉으로 보시면 현재 5일선을 타고 예쁘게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고 근데 단지 지금 제가 일봉상에서도 현재 수렴 중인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월봉상에서도 현재 추세가 수렴하고 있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어서 우리 주주분들께 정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한테 제일 중요한 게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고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같은 종목 매매한다고 해서 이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이 정확한 정보와 그리고 타점 타이밍이죠 이 부분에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는데 이거를 정의가 제일 잘 맞추죠 그런 부분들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수익을 좀 몽땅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우리 신노팩스 종목 실시간으로 대응 도와드릴 거고요 앞에 보이시는 대로 제가 오전에 대응을 좀다해 드리고 그리고 장 마감 때까지 이슈 있을 때마다 제가 따로 체크해서 문자로 넣어 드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 드릴 건데 우리 주주님들께서 앞에 보이는 대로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0 1 0 8 1 8 9 7 2 2 5번으로 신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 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실시간으로 대응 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팀 가족발계시 우리 주주분들은 이정의 매매 수익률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 처음 시청하실 가족분들 위해서 매일 수익 볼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정이가 정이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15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거 저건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이 밥벌이를 해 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도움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하셔가지고 또 손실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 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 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010-8189-7225번으로 화이팅! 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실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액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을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정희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분한분 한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